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TP 모델링 파일을 활용해서 마스터캠 머시닝센터 2D 가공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드릴, 드릴, 표면, 윤곽, 포켓 형상 등에 대한 황삭, 정삭 캠 가공을 진행할 건데요. 준비된 도면은 왼쪽에 보시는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밀링 가공 작업의 공개 도면 13번이고요. 이 도면은 큐넷에서 제공하는 시험 공개 도면입니다. 네, 작업 순서는 머신센터 기계 가공용 STP 파일을 활용하고 공작물 설정 작업을 하고 가공 경로 NC toolpath CAM 작업을 한 다음에 모의 가공 시뮬레이션 검증, NC 데이터 확인 및 수정 작업까지 진행할 거고요. 공정은 여기 있는 순서 공정대로 진행하겠습니다. 활용할 공구 목록은 여기 5가지 공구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네, 기타 특이사항들은 여기 보시면 되고, 소재 크기는 도면에 보시면 가로 70, 세로 69, 두께는 22T인데요. 우리는 이제 여기 표면에 1T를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두께는 1T를 더 추가해서 23T를 준비하겠습니다. 예, 표면 가공도 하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그 가공 보정 방식은 컨트롤 보정을 쓸 거고, 드릴 가공할 때 센터 드릴은 G81을 쓸 거지만 드릴 가공할 때는요 G73 심공, 고속 심공 드릴링 고정 사이클 요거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 윤곽이 깊이가 6mm죠. 가공할 깊이가 포켓은 5mm고요. 우리가 이제 10파이에 두 날짜리 평 end mill 가지고 가공할 땐 이론상으로는 10파이에 두 날을 나누면 이제 5mm가 되는데, 이 5라는 값은 그 한 회당 최대 절입 깊이 값이거든요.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최대 깊이 값이 오기 때문에 6mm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들어갈 수 없어서 3mm, 3mm 즉 분할해서요. 등분할을 해서 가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윤곽 부분만 좀 해당될 것 같고 나머지들은 확인하면 되고, 윤곽하고 포켓 황삭 가공할 때는요. 여기 그 정삭 여유 0.2mm씩 남기고 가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이제 황삭 정삭 좀 나눌 거라서요. 그리고 이제 윤곽 황삭 가공할 때는 다이나믹 밀 적용하고, 포켓 황삭할 때는 영역밀 cavity 적용하고, 그 다음에 윤곽 포켓은 또 다이나믹 밀 적용하고, 그냥 포켓은 그냥 일반 2D 포켓 가공으로 진행할 거고 그렇습니다. 내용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 왼쪽을 좀 내려놓고, 도면 해독은 이전에 이제 이해 가지고 좀 여러 가지 설명을 좀 드린 부분이 있어서 캐드 파일로도 만들어보고 그런 도면들이 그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 앞서서 요거 좀 말씀드린 게 여기가 깊이가 6이라고 했던 부분들 있고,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제 드릴 구멍이죠. 8파이짜리 구멍이고, 여기가 센터 드릴, 드릴이 뚫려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바깥쪽 테두리 부분을 우린 윤곽이라 부르고요. 가공에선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은 우린 포켓이라 불러요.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죠. 자, STP 파일은 이전에 UGX 가지고 이제 PLT 파일 만들어 놓고 STP 파일로도 제가 바꿔놨거든요. 그래서 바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마스터캠은 X9 버전이고요. 상단에 열기 누르시고 파일이 안 보이죠? 자, 그럼 이걸 열어서 STP 파일, 즉 스텝 파일로 형식을 바꿔주면 여기 스텝 파일이 보이게 됩니다. 열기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럼 파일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이걸 입체로 보시면 이렇게 등각으로 볼 수 있겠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휠을 꾹 누르고 이렇게 회전시켜도 됩니다. 예, 이렇게 회전시켜 놓고 적당히. 자, 작업 순서는 제가 이렇게 먼저 한다 그랬죠. 이제 활용할 거고 공작물 설정을 먼저 할 건데 여기 뒤에 조금 숨겨져 있긴 한데요. 요거 bounding box로 해서 얘를 모의 가공용으로 이제 bounding box로 해서 공작물 설정을 하겠다, 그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상단에 여기 보시면 머신 그룹 앞에 머신 플러스 열고요. 공작물 설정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여기서 이제 설정을 할 건데 기존 2D에서는 그냥 선들만 있었을 때 여기 숫자를 다 입력했지만 3D 형상에서 그럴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보면 bounding box라는 말이 나옵니다. 눌러주시고 bounding box로 이제 그 공작물 설정의 크기를 만들어 줄 때 요거 하나 공작물 하나 잡아주고 더 이상 없으면 엔터 치시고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bounding box가 나오고 사이즈가 이렇게 잡혀 있죠. 여기서 1mm만 더 추가하시면 돼요. 요걸 23으로 주시면 여기 1mm가 소재가 두께가 더 커집니다. 예, 1mm 더 올라왔죠. 그 다음에 요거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해 주시면 예, 모의 가공 소재 크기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고 여기 1mm가 더 올라온 이유는 설명했다, 그죠? 제가 1mm 더 추가했으니까요. 자, 여기 이제 이 작업에서 이제 바로 이게 작업 공정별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센터 드릴부터 갈 겁니다. 공구들은 다 여기 있는 거 쓸 거예요. 여기 있는 데이터들 다 쓸 거니까 확인해 주시고, 자, 가공 경로 들어가서, 자, 근데 미리 말씀드리면 센터 드릴로 구멍을 여기 선택을 할 건데 선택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얘는 다 3D이기 때문에 구멍 같은 경우만 좀 더 케이스가 그리기라고 하는 부분에 커브 들어가서 한쪽 끝단이라고 하는 요 명령 좀 이용해서요. 원의 가장자리 하나 클릭해 주시죠. 예, 이런 확인 한번 눌러주시면 요 가장자리에 윤곽의 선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져요. 예, 구멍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가공 경로, 드릴 가공, 도형 요소 클릭한 다음에 원의 가장자리 바로 선택이 됩니다. 됐죠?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센터 드릴 들어가면 되겠죠? 공구 들어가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새 공구 생성. 센터 드릴은 3파이짜리 쓸 거고 F100 S1000이고 드릴은 8파이짜리고 F90 S900 이런 식이에요. 이 부분이죠, 그죠? 네. 자, 아이고. 자, 여기 보시면 홀 작업 안에 드릴, 센터 드릴 먼저 클릭하고 다음 누르고 공구 직경은 3. 이렇게 약 3파이라고 제가 표현한 건 여기 보시면 드릴 지름이라는 부분 여기 있습니다. 이 부분이죠, 결국. 여기가 약 3.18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요거 그냥 쓰겠다는 소리예요. 다음 누르시고 공구번호 2번입니다. 그 다음에 날수는 2개고 이제 요 부분을 100으로 하고 요거 0, 0, 1000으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 이송속도 요 부분이 말하는 우리가 F값 100이고 추측 회전수 이 부분이 S1000의 의미의 값이에요. 이해됐죠? 끝내기 누르시고 자, 요거는 주의 메시지 끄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절삭 파라미터 들어가셔서 드릴 카운터 그냥 이거 쓰시면 됩니다. 여기가 0으로 돼 있으면 G81로 뜨고요. 여기 숫자가 들어가면 G82로 떠요. 우린 81 쓰기로 했죠. 그러면 숫자는 여기 내비두면 되고요. 링크 파라미터는 안전 높이 켤 거니까 쓰시고 Z50점이라고 하는 안전 높이가 발생하고 절대값 기준으로 한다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우린 다 절대값으로 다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가공 깊이는 요 소재 상단이 Z0이잖아요. 절대값 기준으로 마이너스로 내려와야지 가공되는 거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한 3 정도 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3이든 2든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절삭유 들어가셔서 flood on 해주시면 M08이 뜨고 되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선이 생깁니다. 자, 요걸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이렇게 정면 보시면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세요. 가공 경로 눌러서 플레이 한번 해보시면요, 공구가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중간에 한번 세워볼게요. 이렇게 들어온다는 소리 이해됐죠? 네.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요거 다시 입체 놓고, 자, 가공 경로 들어가셔서요, 다시 드릴 가공, 요번엔 드릴로 관통한 8파이짜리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자, 도형 요소로 다시 선택해도 되지만 이미 여기 같은 센터에다가 하나 클릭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이미. 그러면 최종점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센터점을 한 개 더 잡아줍니다. 자동으로. 네, 최종점, 이 직전의 점을 다시 잡는다는 소리예요. 자, 공구 들어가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생구 생성 눌러주시고, 자, 드릴 그대로 쓰고 다음 누르고, 드릴 요번에는 8파이고 F90 S900이다, 그죠? 드릴 지름은 8파이고 다음 누르고, 공구 번호는 3번이고, 자, F90 됐죠? 요거 00 S900 주축 회전수 다음 눌러 끝 눌러주시고, 절삭 파라미터 들어가서 우리는 G73을 쓴다 그랬죠? 요 칩 브레이크 요게 G73 고속 심공 드릴링 고정 사이클을 얘기합니다. 팩값은 Q값 1회당 절입 깊이값, 저는 Q값을 한 3mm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럼 Q3점이라고 뜰 거고요. G코드 나중에 확인하시죠. 자, 링크 파라미터 다 안전 높이 다 돼 있죠. 그리고 다 데이터 들어갔고, 가공 깊이는 일단은 저는 이 방식 쓸게요. 제가 여기에 그 날끝 보정을 적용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이 부분은 가공 깊이는 이 도면상에서 깊이, 즉 22T의 두께를 일단 적어주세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 공구가 관통되지 않습니다. 사실은 요 날끝 118도 요 날끝이 여기 그냥 딱 닿기 때문에 여기가 관통이 되지 않아요. 이렇게 소재 두께까지만 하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마이너스 값으로 더 내리는 경우도 있는데, 실무적으로 그렇게 쓰겠지만 날끝 보정이라는 요 기능을 좀 활용할 건데요. 요걸 켜서, 요걸 켜게 되면 밑으로 얼마나 더 내릴지를 좀 여유값을 더 주는 거예요. 118, 그러니까 688파이에 118도인 경우에는 2.4라고 하는 데이터만큼 여기 날끝의 길이고요. 그 다음에 0.25를 좀 더 내려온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공구가 조금 더 관통이 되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만 켜주시면 관통이 됩니다. 절삭으로 들어가서 flood on 돼 있고 확인 눌러주시면 됐죠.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휠을 꾹 누르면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회직되고, 이렇게 일단은 선이 나와 있으면 된 거죠. 예, 공구가 여기까지 나온다는 소리니까. 가공 경로 들어가서 얘도 플레이 해보시면요, 공구가 쭉 내려와서 밑에 부분이 아마 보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네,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다시 휠 꾹 눌러서 좀 눌러 놓고요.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표면 정삭 가공을 하겠습니다. 페이스 커터로 요 상면을 날리겠다는 소리예요. 가공 경로 들어가서 표면 가공 들어가고요. 됐죠? 그 다음에 요 바깥쪽 가장자리 선을 선택하려 했는데 선택이 안 되죠. 왜냐하면 얘는 solid, 즉 3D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지금은 wireframe이라고 하는 2D로 되어 있거든요. 오른쪽에 요게 이제 solid거든요. 얘를 눌러주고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 선택이 되는데, 요 가장자리 선 하나 있죠. 요거 하나 선택해 주시면 다 잡힙니다. 확인 눌러주고 확인 눌러주십시오. 페이스 커터는 6번 공구로 쓸 거고요. 80파이에 6날에 F70, F900으로, F70, S700으로, F70, S700으로 쓰겠습니다. 공구 들어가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새 공구 생성에 face mill 있고요. 다음 눌러주시고, 자, 공구는 제가 80파이라 그랬죠. 요거 80으로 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10mm 더 키워주시면 돼요. 요 사이즈 요거 이해되겠죠? 네. 자, 다음 누르시고 공구번호는 6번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6날이고, 그 다음에 드릴 공구, 찌르는 공구 제외하고 옆으로 움직이는 것들은 이송 속도하고 Z 이송 속도를 같이 주셔야 됩니다. 요거 70, 요거 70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 700, F70, F70, S700이라는 소리예요. 이해되셨죠? 자, 끝내기 누르시고 절삭 파라미터 들어가셔서 지름이 요게 지금 폭이 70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80파이고 그럼 한 방에 가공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one pass 방식으로 가공하겠다 뜻 주시고, 자, 이 overstep 110%를 60%로 좀 줄여주시면 공구가 조금 더 근처에 와가지고 요 소재 근처에 와서 공구가 내려오고 가공이 됩니다. 예, 110이면 조금 더 멀리에서 그때 진입하기 때문에 이거 숫자를 제가 줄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유 안 줄 거니까 제로 주고, 깊이 가공 따로 줄 필요 없습니다. 1mm 가공할 거니까 깊이 나눌 필요 없고, 절삭 링크 파라미터는 안전 높이 다 켜주고 절대 값으로 바꿔주셔야겠죠. 이대로 쓰시고 가공 깊이는 제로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Z 11이 되어 있는 그 부분 다 가공할 거니까 절삭유는 flood on 해주시면 M08이 뜨겠죠. 확인 눌러주시면 공구가 쓱 지나갔을 거예요. 이것도 가공 경로 눌러가지고 플레이 한번 눌러보시면 공구가 이렇게 내려간다는 소리예요. 예, 이상 없죠. 자, 그 다음에 공정은 이번에는 이제 윤곽이 황삭입니다. 다이나믹 밀을 적용한다 그랬어요. 가공 경로 들어가서 여기 윤곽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2D 고속 가공의 다이나믹 밀 요걸 쓰겠다는 소리예요. 예, 클릭해주고, 자, 가공 영역은요, 움직여서 가공 영역을 클릭을 해서 얘는 여기 가장자리 선이에요. 그죠? 요 영역 바깥 테두리 요 안쪽에서 요거를 회피하는 거죠. 요거 안쪽을 가공하고 요거 안쪽을 가공하지 않는다. 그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일단 바깥쪽부터 하나 선택해주고, 그죠? 여긴 가공할 영역이고, 그 다음에 외측에서부터 공구가 밖에서부터 가공 들어간다는 소리고요. 자, 그 다음 회피 영역이 필요합니다. 회피 영역 클릭해서 회피는 이번에 안쪽 요 부분이죠. 이 부분을 가공하면 안 되는 거죠. 요 안쪽은 여기는 포켓 부분이니까 살을 남겨야 되는 부분이니까 확인 눌러주시고 또 확인 눌러주십시오. 네, 이렇게 좀 선택을 좀 잘 하시고요. 확인 들어가고, 자, 공구 들어오셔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공구는 1번 황삭 공구 쓰겠습니다. 10파이 두 날이고 F120, S1400 황삭 공구예요. 네, 됐죠? 오른쪽 마우스 새 공구 생성, 평 end mill 다음 클릭하고 10파이 그대로 쓸 거고 1번 공구고 날은 두 날입니다. 황삭 공구 요거 120, 요거 120, 요거 0, 요거 1400이라는 소리예요. 네, 데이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끝내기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절삭 파라메타 들어가셔서 여기 내용을 보시는데 이게 제가 정삭 이유는 0.2mm 남긴다 그랬어요. 그죠? 0.2mm. 그럼 일단은 여기 측벽이든 바닥이든 0.2 남기고 여기도 0.2mm 남깁니다. 이해됐죠? 자, 공구가 그리고 이제 스텝 간격이 여기 25%, 지름의 25%면 2.5mm는 되게 스텝이 되게 작은 거거든요. 일단은 이거는 한 50% 가겠습니다. 예, 스텝이 요 간격을 한 번 지나갔을 때, 두 번 지나갔을 때 그 간격을 얘기해요. 요 스텝이 좀 크면 클수록 좋은데 이게 120%나 뭐 100%가 넘어가게 되면 또 살 공구 지나가는 사이에 또 틈새가 생기기 때문에 가공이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100에서 그러니까 50에서 80% 사이 <clears throat> 적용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50%로 가겠습니다. 자, 깊이 가공은 제가 아까 나눈다 그랬죠. 깊이 주시고 최대 3mm씩 가공하게끔 이렇게 했고요. 나머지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진입 동작은 헬릭스 이거 두시면 되고, 미절삭 재료 관통하지 않을 거고, 링크 파라미터 들어오셔서 안전 높이 켜주고 다 절대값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재료 상단은 이미 1mm 날렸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제로가 되고, 가공 깊이는 도면에 얼마로 되어 있습니까? 이게 6mm죠, 깊이가. 그럼 요 부분 가공 깊이는 최대는 마이너스 6이죠. 3mm씩 3mm씩 6까지 간다는 소리예요. 이건 이해됐고, 그 다음에 절삭료 들어가셔서 float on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연산이 됐고요. 자, 요거가 그래서 가공 경로 들어가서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시면요, 공구가 이렇게 간다는 소리예요. 예. 자, 이렇게 보니까 약간 좀 감은, 예, 좀 안 오죠? 감이 조금 안 오죠? 자, 그러면 다시 요걸로 공구를 여기 상단에 가보면 모의 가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3D 가공으로 좀 볼 수 있어요. 다른 것도 다 볼 수 있는데 요것만 한번 좀 추가적으로 보고 또 다른 스텝으로 넘어갈 거예요. <clears throat> 속도 좀 줄이고 플레이 한번 해보시면 공구가 이렇게 타고 간다는 소리. 이런 식으로 가공됩니다. 여기 이렇게 보는 게 조금 더 이롭죠. 요게 이제 다이나믹 밀입니다. 그죠? 네, 이런 식으로 가공이 진행돼요. 이렇게.
이미 여기 사실 구멍은 뚫린 겁니다. 예, 그 스텝은 제가 지금 생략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이해하면 되고, 다음 공정은 이제 포켓에 황삭 가공을 하는데, 요번에도 이제 2D 고속 가공을 할 텐데, 이번에 cavity라고 하는 방식을 좀 적용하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기존에는 요 구멍에다가 이제 공구를 밀었는데 그렇게 안 넣고요. 그냥 이 황삭할 때는 그냥 이렇게 그 램프 방식으로 공구를 지그재그로 해서 밀어넣고 가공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마지막 할 때만 여기만 요 센터 좀 잡는 방식 그렇게 한번 진행할 거예요. 가공 경로 들어가고 2D 고속 가공이 들어보시면 cavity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요거 여기 클릭하시고요. 됐죠? 자, 가공 영역이죠. 회피 영역, 뭐 가공 영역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가공 영역 클릭하셔서 영역은 여기 영역이죠. 여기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고요. 회피는 따로 할 필요 없습니다. 요 안에만 가공이 되도록 할 거니까. 그 다음에 내측에서 머무르게 하게 했고 밖에 나오면 안 되겠죠. 회피 필요 없고요. 확인 눌러 주십시오. 자, 공구 들어가서 1번 공구, 황삭 공구 그대로 쓸 거고, 절삭 파라미터는 자, 측벽 이거 다 0.2mm씩 남기면 되죠. 0.2mm 남기고 그대로 쓰면 되고, 깊이 가공 나눌 필요 없습니다. 5mm. 소재상에서는 여기 도면상에서는 5mm니까 한 방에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trochoidal modal 뭐 이건 할 필요 없고, 비절삭도 할 필요 없고, 진입 형태는 여기 램프 방식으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대로 내비두고요. 자, 링크 파라미터는 좀 켜서요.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 다 옮겨놓고, 소재 상단은 이제 제로죠. 없고, 가공 깊이만 마이너스 5mm 해주시고, 절삭유는 flood on 해주시면 됩니다. M08이 뜨겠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죠? 네, 이렇게 요거 가공 경로 들어가서 플레인 눌러보시면요, 공구가 이렇게 진입해서 요거 지금 이런 방식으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다 내려왔으면 이제 이렇게 마무리 짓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것도 잘 안 보이죠? 자, 그럼 요것도 모의 가공 클릭해서요, 3D 형태로 해서 플레인 눌러보시면 공구가 이렇게 가공된다는 소리예요. 밑으로 먼저 밑으로 판 다음에 5mm를 이렇게 마무리 짓는다는 소리를 이해해 주시면 돼요. 됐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cavity milling, cavity 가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됐고, 요까지 한 게 이제 어떤 작업입니까? 예, 황삭이 끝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윤곽에 대해서 다이나믹 밀로 정삭을 할 거고, 포켓도 정삭을 각각 할 겁니다. 요거 두 가지. 근데 요 포켓은 일반 2D 포켓으로 할 거고, 윤곽 요거 정삭만 다이나믹 밀을 한 번 더 적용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상단에 우리 다이나믹 밀 요거 한번 쓴 게 있잖아요. 요거 오른쪽 마우스 눌러 선택 클릭을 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복사를 하고, 밑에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여기 붙이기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 붙여 넣어줬고요. 요거 조건 잠깐 들어가서요. 공구 들어가고 공구 바꿔야 되겠죠. 5번 공구 10파이의 4날이고 F100 S1800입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새 공구 생성 들어가서 공구번호 5번 들어갈 겁니다. 18 그대로 쓰고 요거 5번이라고 주고 됐죠. 요거 마지막 공구죠. 요거 4, 4날 쓰고 요거 100, 요거 100, 0, 요거 1800 쓸 거예요. 정삭 공구예요. 4개 누르고. 자, 절삭 파라미터는 그대로 쓰고 요거 이제 여유 주면 안 되겠죠. 요거 0, 0. 그리고 이제 바닥은 이미 다 가공이 됐고 한 방에 들어가서 가공할 거니까 스텝도 조금 키우시죠. 80%로. 깊이 가공 이제 나눌 필요 없죠. 예, 남은 거는 0.2mm 밖에 없기 때문에 끄고, 진입 동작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링크 파라미터 그대로 쓰고 특이한 거 없습니다. 절삭유도 on 돼 있을 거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얘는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수정했기, 복사했기 때문에 업데이트 쳐주시면 됐고요. 자, 요거만 가지고 또 다시 한 번 더 3D로 보면 이렇게 가공된다는 소리. 이미 다 가공이 된 거예요. 그죠? 근데 정삭만 이렇게 보면 이렇게 80%로 좀 더 가공하게 됩니다. 예, 한 방에 들어갔죠? 이 정삭이니까 요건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이제 포켓인데, 포켓 정삭인데 이건 2D 일반 2D로 가공한다 그랬습니다. 요 센터로 들어가게끔 할 거고. 자, 가공 경로 들어가 보면 그냥 포켓 가공 들어가겠습니다. 2D 가공, 고속 가공 안 가고요. 포켓 가공 들어가고, 얘도 요 안쪽을 가공할 거니까 안쪽 선택해주고 확인 눌러주고요. 됐죠? 확인 눌러주고. 공구는 정삭 공구니까 5번 공구 그대로 쓰면 되겠죠. 요거 그대로 쓰고, 절삭 파라미터 들어가서 이거 여유 안 줄 거고, 요거 이해됐고, 그 다음에 황삭은 오버랩 방식 쓸 거고, 진입 동작은 안 하면 스트레이트로 들어가게끔 하고, 공구가 요 구멍 원의 센터로 들어가게끔 해주는 건 이따가 하면 되겠죠. 체인에서. 정삭은 따로 안 할 거니까 체크를 빼버리고요. 깊이 가공 필요 없고, 링크 파라미터는 안전 높이 다 켜고 절대값으로 다 옮겨놓고, 제 소재 상단은 없다 그죠? 이건 제로고, 얘는 마이너스 5mm라고 해주시면 돼요. 절삭유는 on 해주시면 되겠죠. 확인 눌러주십시오. 자, 그러면 됐는데, 자, 가공 경로 들어가서 플레이를 해보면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거 물론 0.2 남았으니까 그냥 들어가도 상관은 사실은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굳이 여기 센터로 넣고 싶어요. 자, 그러면 포켓의 마지막에 있는 공정에 체인 1체인 되어 있는 부분 왼쪽 마우스 클릭하고 여기 오른쪽 마우스 누르신 다음에 체인 추가를 한 다음에요. 요거를 지금 다시 요거 wireframe 2D로 바꾼 다음에 여기 점 있죠? 요거 클릭하고 여기 센터점을 찾아 들어가면 점이 선택이 됩니다. 확인 눌러주고, 또 그 다음에 왼쪽 마우스로 drag and drop 아시죠? 요거 순서를 이렇게 바꿔주십시오. 그래야지 요거 먼저 읽고 요거 solid chain을 읽어요. 확인 눌러주고 업데이트 쳐주면 되고, 자, 뭔가 변한 걸 잘 모르겠죠? 다시 가공 경로 들어가서 플레이 해보면 공구가 센터로 들어가요. 네, 요걸 원했던 겁니다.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 전체 공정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가공 경로 좀 확인하자면 여기가 다 체크가 켜져 있어야 돼요. 여기 지금 하나만 켜져 있죠. 자, 전체 체크를 켜려면 요거 켜시면 전체 체크가 켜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까만색으로 물결되어 있는 경로 확인 요거 누르시면 되는데 아마 face cutter가 지나가는 표면 때문에 다 가려질 것 같아요. 결론만 얘기하면. 해볼게요. 그죠? 다 가려져 버리죠. 왜냐면 face cutter가 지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보면 그건 의미가 없고, 그래서 모의 가공 요거 눌러서 한 번 더 전체 공정을 보시면 돼요. 여기서 또 이미 좀 줄여놨죠. 플레이 해보시면 센터 드릴, 드릴 지나가고, 여기 이제 윤곽에 해당하는 황삭이죠. 다이나믹 밀로 했는 거. 이렇게 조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속도 조금만 올릴까요? 네. 이렇게 됐고, 포켓 들어갔고, 그 다음에 정삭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포켓도 정삭, 네, 순식간에 했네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가공이 끝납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휘로 움직이면 관통된 거 확인할 수 있고, 도면은 네, 형상은 이상 없이 다 가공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 공정의 캠을 다 짰죠. 그죠? 지금 한 작업이 어디까지냐 하면 시뮬레이션까지 끝낸 거예요. 캠 작업이 끝냈고, 가공 경로 캠 프로그래밍 작업 끝냈고, 모의 가공 시뮬레이션 검증까지 확인을 했고, 끝으로 남은 건 NC 데이터를 확인하면서 수정, 필요하다면 수정 하는 그 작업입니다. 일단 다 체크가 이렇게 다 켜져 있는 걸 확인됐다면 다 켜져 있죠. 그리고 여기 G1 상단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G코드 뽑는 명령어예요. nppan이라고 하는 포스트 파일을 마스터캠 제공하는 기본 포스트를 가지고 NC 파일로 저장하겠다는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돼요. 확인 눌러주고, 그러면 일단은 이름을 붙이고 저장 위치를 좀 만드는 건데요. 저는 얘를 바탕화면에다가 프로그램 번호로 저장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13번 공개 도면이라서요. 여기 요 이름 아니고 대문자 O에 0013.nc로 그냥 이렇게 저장할게요. 뒤에 그 확장자명은 안 적어도 될 것 같습니다. 밑에 자동 돼 있으니까요. O에 0013으로 저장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저장을 시켜놓고 마스터캠에서 제공하는 이제 에디터 파일 제 창이 있거든요. Code Export라고 하는 에디터 창이 열리면서 여기 지금 우리가 캠 작업했던 요 가공 경로 이것들이 하나하나의 G코드로 뽑혀져 나옵니다. 그 nppan이라고 하는 방금 그 포스트 파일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거치면서 이제 G코드 거기에 있는 형식으로 이제 G코드가 이제 나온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G코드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릴 거예요. 프로그램 번호는 그대로 저장한 이름 그대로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백스페이스로 지우고 여기도 이렇게 좀 지워서 바꿔 쓸 수 있겠죠. 필요하시면 이거 쓰시고 필요 없으면 이렇게 지워도 됩니다. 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지웠고. 그래서 이제 XY 평면 쓰겠다, G10, G17이 XY 평면 쓰겠다, G42 경보정 취소, 장보정 취소, 사이클 취소, 절대지령 뭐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뭐 필요하다면 원점 복귀하는 게 있겠죠. 공구 제자리에서 X0, Y0, Z0으로 원점 갖고 Z축만 J1점, 즉 공구 교환 위치로 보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주축을 한쪽 방향으로 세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필요하다면 수정을 할 수도 있고, 사실 이 내용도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장비 어차피 켜게 돼서 맨 처음에 하는 작업이 세팅, 그 원점 복귀 작업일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부가적으로 제가 한번 넣어 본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센터 드릴이 2번이었고 대기 공구를 3번으로 이렇게 주면 드릴이 바로 ATC에 붙어 있겠죠, 가까이. 예, 이런 식으로 좀 추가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작물 좌표계 G54가 첫 번째 거니까 이거 쓰고, 그러니까 F, 그러니까 이거 지금 센터 드릴이죠. 그 다음 G81 썼었고, 요게 드릴이죠. G73을 쓴다 그랬죠, 아까. 맞죠? 고속 심공 드릴링 고정 사이클. 요게 칩 브레이크라 그랬고요. 그래서 요 Q3점은 아까 1회당 절입 깊이 값, 팩값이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피드 값, 주축 회전수. 이런 데이터들이 들어가네요. 그죠? 이런 식의 데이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하고 나서 지금 느낀 건데, 한 가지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업은. 예. 그래서 작업은 이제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면 되고, 나머지 특이사항들은 내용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요 작업 진행했습니다. STP 모델링 파일을 활용해서 마스터캠 머시닝센터 2D 가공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 공정에서는 센터 드릴, 드릴 표면 윤곽, 포켓 형상이 있었고, 황삭 정삭으로 좀 나눠가지고 캠 가공을 진행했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 다이나믹 밀하고 cavity를 적용해서 2D 고속 가공도 적용시켜서 가공을 진행해 봤습니다. 예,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